이번 시간은 이커머스 배달앱의 매출 정산 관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정 설정은 배달앱의 정산 자료를 불러오기 위한 계정 정보를 등록하는 메뉴입니다. 배달앱에서 사용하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프로그램의 기초정보, 거래처에 등록된 거래처명을 선택하여 저장합니다. 참고로 요기요는 계정정보 입력 시 기초정보 거래처의 사업자 번호가 입력되어 있어야 매출 내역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배달앱 매출 조회는 배달앱별로 정산된 매출 내역을 조회한 후 전표 처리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기간을 설정한 후 매출 내역 불러오기를 클릭하여 내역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등록된 매출 내역 선택 후 전표, 전표 처리를 클릭하면 전표가 등록되며 거래전표 증빙문서의 메인 매출 거래 입력에서 등록된 매출 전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매출 정산 관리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